고혈압 때문에 소금 정말 열심히 줄이고 계시죠? 국물은 멀리하고 김치도 적게 드시고, 그런데도 혈압이 그대로라면, 심지어 조금씩 오르고 있다면 범인은 따로 있습니다. 겉보기엔 담백하지만 사실은 혈관을 망치는 숨겨진 나트륨 폭탄 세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나트륨 폭탄 세 가지. 첫 번째, 샐러드 드레싱. 특히 저지방 드레싱이 위험합니다. 맛을 내려고 나트륨을 쏟아붓거든요. 듬뿍 뿌리면 밥 한 공기 나트륨 순삭. 해결책, 레몬즙이나 오일, 식초로 대체하세요. 두 번째, 식빵과 시리얼. 짜지 않은데 왜 쫄깃한 식감과 발효에 소금이 필수입니다. 요즘 핫한 소금빵 하나가 나트륨 사백 밀리그램 육박. 아침부터 혈압 오릅니다. 해결책, 통곡물빵, 나트륨 낮은 오트밀로 바꾸세요. 세 번째, 통조림과 가공 치즈. 보존성을 위해 나트륨이 대량 투입됩니다. 참치캔 국물까지 다 먹으면 팔백 밀리그램. 가공 치즈도 자연 치즈보다 나트륨 두 배 높습니다. 해결책, 통조림은 꼭 물에 헹궈서 사용하고 저염 치즈를 고르세요. 이 세 가지만 안 드셔도 혈압 뚝 떨어집니다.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